성공적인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필요한 요소를 하나 꼽으라면 결단력을 빼놓을 수가 없을 것입니다. 결단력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인생이 확연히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결단한 대로 이행하고자 힘쓰는 사람은 인생에 놀라운 변화가 나타나게 된다고 합니다. 본문에 등장하는 여호수아라고 하는 한 사람의 결단이 어떠한 영향력을 나타낼 수 있었는가를 잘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세겜이라고 하는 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러놔 놓고 하나님만 섬길지 아니면 우상을 섬길지 그 선택을 지금 하라고 촉구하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만을 섬기며 살아가야 되는가? 하나님만을 섬겨야 하는 이유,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악의 굴레에서 건져내셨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도 주님으로부터 건져냄을 받은 자들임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만을 섬겨야 하는 또 하나의 이유가 있습니다. 주님은 암탉이 새끼를 품듯이 우리를 눈동자처럼 보호하시고 지켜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만을 섬기고 그분만을 찬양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겨야 하는 또 하나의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를 승리자로 만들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승리를 노래하며 살아가도록 인도하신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그분만을 찬양드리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해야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위해 결단하는 것일까요? 본문은 우리에게 그 결단은 나로부터 시작돼야 한다는 사실을 가르쳐 줍니다. 세상의 변화는 간단한 비결이 있습니다. 그것은 나 한 사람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나부터 빛으로 소금으로 살게 되면 그로 인해서 놀라운 영향력이 주위로 퍼져가게 됩니다. 하나님만을 섬기기로 결단하면 영혼이 살아납니다. 가정이 회복됩니다. 나라가 복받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나부터 결단해야 합니다. 어떻게 결단해야 되는가? 지금 결단하라고 말합니다. 어떻게 결단해야 하는가? 하나님만을 섬기려고 한다면 우상들을 다 잘라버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을 섬길 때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 복주시고 승리케 하셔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인생으로 바꿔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은혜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